레드벨벳 chillkill chillkill 2개월 전에 나왔었네요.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딱 세트장이 먼지가 많이 날리는 먼지장 같은데 화면도 약간 뿌예요 지금. 세트장이 먼지가 진짜 많거든요. 여기도 약간 역시나 약간 앤틱한 그런 배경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어?
어디서 왔니 호련히 고요했던 세상에 cry 칠킬에 등장 마치 thunder 그 짜릿함에 미쳤어.
어?
달콤해진 오류 불완전해 잠이 뭐가 겁났겠어. Always and forever. 너무 쉬운 넌 내 거라 맘대로 가고 멋대로 보냈어. 다시 네가 보고 싶어 죽도록 후회하잖아. Don't care if you hurt 내게 어울리는 다시 널 붙잡을 수 있을까?
어우, 난 피가 무서워.
Don't think about tomorrow. 넌 여전히 반짝여.
뮤직비디오 좀 무서워요.
할 거야 이제서야 눈물이 흘러 얼음을 녹여. What a
이거 피 나와도 되나요? 피를 막 닦고 있어요. 노래는 너무 목소리 너무 상큼한데 뮤직비디오가 좀 약간 호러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뭔가 뭐랄까 약간 처키 느낌이랄까? 처키 뮤직 그 영화의 백그라운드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미국의 8, 90년대인가 그거를 이런 락 그거 뭐라 그러더라? Rock culture라 그러나요? <laughs> 자, 서로 마주보면서 춤 한번 춰볼게요. 약간 재밌게 놀듯이. 네, 카메라 보지 마시고.
여기도 또 브릿지에서 항상 어디로 다른 데로 <laughs> 가는 거는 SM 뮤직비디오의 요즘 유행인가 봐요. 브릿지에서 버스를 단체로 타고 어디로 가서 피날레를 또 확실히 달라진 모습으로 터트리기 위해서 어디론가 항상 현대 버스 타고 갑니다. 지금 빌드업 지금 클라이맥스로 가고 있어요. 이 클라이맥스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뮤직비디오에서. 확실히 이 노래의 기승전결을 비주얼로 잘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 마지막 브릿지부터 마지막 코러스까지 불러갑니다. 안전한 길을 택했어요. <laughs> 터트리고 불 지르고 이런 거는 좀 있어줘야 되거든요, 마지막에. 예. 경찰이 왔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런 문제가 생긴다니까요. 마지막에 경찰차가 국산 경찰차면은 조금 느낌이 좀 다르다니까. 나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laughs> 모르겠는데. 맞아요. 저기 한국에서 찍었네요. 한국 경찰차가 왔습니다. 저기서 약간 미국 경찰이 NYPD가 오는 거랑 어디 저 서초 파출소에서 나오는 거 느낌 좀 다른데 서초 파출소에서 나오신 것 같습니다. 경찰차를 촬영에 저렇게 구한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네요.